GUPTA TV
유리제로나 에바리나
커피 한 잔 마시고 다시 출발합니다. 내가 왜 그러냐면은 그 아들이 빠진 프로기 때문에 내용을 다 안다고.
복귀 안 돼. 복도는 좋았는데 와 너무 무겁더라고요. 한번 깊이 들어가갖고 와
그런 사람 알고 있으면 이런 사람하고 연락이 되면 씨발 뭐 그런 걸 물어보고 그런 게 중요한 거지 뭐 그냥 아는 사이만.
옛날에는 참 좋아했는데
하여튼 저
아니 그
옛날에 잘 나오는 거 늘 승률 좋은 거 하다 보니 <laughs>
뭐야.
타마야가 지금 불법 작업으로 영업 정지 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일단 잡설을 풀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해가지고 100개 가갖고 딱 한 개 딱 이만만 뽑았어. <laughs>
영업 정지 당한 거는 맞긴 맞는 것 같다. 수상하게 존나 수상하더라고. 뜬금없이 무슨 씨발 리뉴얼 지랄 연병 뜰 때부터 내가 알아봤거든. 하여튼 저녁에 정확하게 취재를 해가지고 아닐굽다 또 그런 것도 전문이다. 정확하게 취재를 해가지고 무엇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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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는지 정확하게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프라자라는 오락실이 얼마나 대단한 오락실, 내가 다시 얘기하지만은 아니 타마야가 대놓고 씨발 그 일반 민간인들한테 걸릴 정도로 영업 작업을 장난을 치는데 프라자는 안 할 것 같나 임마. 프라자는 안 할 것 같냐고. 그렇지만 프라자라는 놈들은 안 걸린다. 이거 문제는 프라자는 안 걸리잖아. 이 대단한 놈들인 거야 이거. 프라자라는 놈들한테 다시 한번 또 와 감동을 느끼네. 프라자라는 놈들은 이 대단한 놈들이다. 아이 굽타님, 프라자는 정직하게 장사하니까 안 걸린 거지 무슨 헛소리 합니까? 야 이 개 더러운 새끼야. 프라자가 이 씨발 그 장난을 쳐도 프라자가 100번 더 치지. 바보가. 문제는 프라자는 안 걸린다는 건 크다. 그런데 엮이지가 않는다. 엮이도 빠져나갈 방법이, 빠져나가는 작업을 프라자는 다 해놨을 거야. 다른 놈 뇌물 100만원 주면 프라자는 임마 5천만원 줄뿐다. 그러니까 이 씨발 그 안 그래도 그럴 수도 있다. 경쟁업체이기 때문에 프라자가 야 저 새끼 저것들 안 되겠다. 와 저 새끼들 때문에 우리 집 손님 없다. 전마들 작업 치라. 사람을 보내가 그랬을 수도 있어. 깊이 생각해보면은 뭐 내 피셜이지만 이거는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요번 프라자가 요번에 아니 타마야가 요즘 존나 치고 올라왔거든. 프라자 쭈라를 잔뜩 묻었다고 지금 임마들이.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다. 다각도로 이거는 취재를 해봐야 될 것 같네. <laughs> 야 갑자기 막 기분이 좋아지면서 막 와 급 다운 됐었는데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면서 막 돌아보겠다.
내가 얘기 잘했죠?
아이 자 형님 그런 정보는 좀 바로바로 얘기를 하고 또 정확하게 취재를 또 깊이 그만 다시 연락되는 놈이고 연락 안 되는 놈이가 뭔데?
지나가다 들은 거가 뭡니까 이게? 아는 사람이가 연락하는 사람이가.
나 아는 사람이 그 아는 분이 여자 아줌마가 일본 사신대요.
예. 예, 그래갖고.
그 일본 사시는 오락실 자주 다니시는 분인데 반성 먹었다고 누가 신고했다고
예. 아, 그럼 완전 신뢰할 만하네. 그럼 90% 이상이다. 그러면 형님, 저녁에 시간 날 때 연락해가 정확하게 어떻게 된 내용인지 한번 연락해서 물어보이소. 물어봐줘. 나도 알아볼 테니까. 금방 소문이 나가 다 알거든. 커뮤니티나 몇 군데 찾아봐야겠다. 야, 타마야 요거 용꼬로 걸렸네. 후들후들후들 하겠네. 그러니까 돈 없는 쓰레기 오락실에 만약에 이런 작업이 들어왔다. 그럼 폐업 당한다고 다시 일어설 방법이 없어, 사실은. 타마야 본점적이는 문 닫을 수 있는 그런 와꾸는 아닌 오락실이기 돈도 있고, 야들은. 그렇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지는지, 내용을 어떻게 이마들이 정리해 나가는지 한번 봅시다. 흥미진진하게. 타마야, 야, 엄마들 요거 참. 프라자 첩자가 정보원을 보내가지고 작업 쳤을 수도 있다. 내가 봤을 때는 그렇다. 그런 생각도 나 드네. 와, 프라자 이거. 타마야 지금 일을 가는 거 아이가? 야구자 출동시키는 거 아이가, 프라자야. 형님. 하하. 프라자 애끼가 막 뒤통수 뚝배기 한 방 맞아보면 이거는 우리한테, 그거는. 그러면 멋진데, 야, 멋진 장면 나오는데. 아마 한국 사람도 갈 데가 없다. <laughs> 좆된다, 프라자. 프라자 애끼가 그래 되면 지금 이제 한국 사람도 프라자로 존나 가겠네. 와. 좆됐네, 좆됐어. 아, 또 재밌네. 흥미진진하네, 흥미진진해. 족같은 거 내가 막 일본말만 할 줄 알면 내가 바로 막 프라자 작업해가 바로 문 닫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형님, 프라자에서 오랑하다 죽은, 사람 죽은 거 압니까, 형님?
뭐 얘기해줬잖아요.
애들 얘기해줘요.
그 원래 지병이 좀 있어가지고 가자고 그랬대요.
누가?
한국에 남편이.
아이, 나 우리는 걔 우리 집에서 말 같은
아닌데. 아니, 지병이 없는 사람이라니까. 형님, 뭔 소리 하고 있노, 지금.
지병이 있다고 그러던데.
아,
아예, 좀 소문이다.
어?
우리 잘 아는 사람이다. 마음하고 잘 아는 사람이다.
나하고는 무슨
와, 내가 이런 거라도 코를 걸어가 프라자 이 개 족같은 새끼들. 와, 또비 불러야겠다. 안 되겠다.
걔가 나
또비나, 야, 이 더러운 새끼야. 또비나, 전화해라.
둘째 할 때 걔가 완전 달로 있었어.
프라자로 가자. 안 되겠다.
근데 우리가 같이
오래 있었다, 우리 집에.
그리고 그럼 뭐 하도 안 나와가지고 열 받아가지고 간 거야.
앉아서 고스톱도 치고.
또비나 안 되겠다. 내가 지금 작업을 안 하고 참을래 했다. 이 프라자 이 개새끼들 조져야 된다. 또비나, 저녁에 전화할 테니까 이 개새끼야 이번 주로 넘어온다. 이번 주대로 넘어온다. 안 된다.
무슨 지병이야. 얼마나 건강한데. 나도 그 죽었다 딱.
프라자로 가서 조져야 되겠다. 안 되겠다. 내가 참을 수가 없다.
근데 성대 씨 걔가 아유 시키면 안 되잖아 이런 말.
살살 얘기해라.
이게 없냐.
프라자, 야, 요 정말 프라자 이것들 뚝배기를 한방 마야 되는데, 야, 타마야 요 새끼들.
그리고 그 남자도 아니야.
그러고 오락실에서 뭐 수상한 일이 발생했다. 무조건 일본말이 되는 사람 무조건 경찰 신고해보라. 무조건 경찰 신고해라. 개새끼들 마. 농담이 아니다.
그 신고하면요 경찰에 또 부르면 또 뭐 3자 대면 할 수도 있고요.
예.
골치 아픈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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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를 치래.
일본말만 한다고 그게 뭐 다 해보라. 그건 일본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소리지.
그러니까 지금 말해, <laughs> 지금 일본어 좀, 일본에서 공부를 했다.
아이고.
일본어 좀 한다. 이러면 이 말아 귀찮아 신고 안 한다. 내 같은 사람이 용감해서 신고하지. 이런 사람들은 막 만사가 귀찮은 거라. 신고하면 절차가 존나게 복잡하다. 일본 복잡하니까 그 정도 강한 정신력이 있는 사람들은 불법 일을 당했다, 불합리한 일을 당했다, 신고해라. 무조건 신고해라. 이 개새끼들 신고해서 작업해라. 안 된다. 그러니까 족같은 우리같이 순진한 사람들이 족같은
어? 억울한 일 있으면 굽타사마한테 얘기하면 되겠네.
이래도 <laughs> 아니 내가 아니 지금 그만해라.
굽타사마가 대신 신고해주네 그럼. 어?
아침부터 힘들다. 내가 <laughs> 아침부터 내가 힘들다고 조용히 해라 좀.
민원 접수 아이가 민원 접수.
아, 프라자 요 개새끼들 지금 와 열받네. 아, 프라자가 뚝배기를 마야 되는데 왜 타마야가 마도 불쌍하고. 아, 타마야 이거 씨발. 뚝배기를 프라자가 마야 되는데 타마야가 뚝배기를 마보네.
1500발 되면
야,
네?
1500발 나온다 아닙니까? 한 달이 되면 나오는 알수가 한 1400발 안 나와.
예. 저는 왜냐면 중간에 쏴야지 이게 들어가니까 옆으로 새는 게 있는 거예요.
조금 많이 많이 덜 나왔지? 뭐 안 샀나?
그거는
아, 그 1500발 같으면은 카스야,
네.
1500발 같으면은 1400 한 70발 정도 나온다 보면 된다. 실다망은.
그렇게 많이
아니다 이게.
어?
1300 얼마 나와요.
내 지금 데이터 봤는데 1390, 1400 많이 나오면 1450 돼 있더라.
맞아, 1400. 맞아, 맞아. 응, 그거밖에 안 나. 맞아, 맞아. 나, 난,
제일 많이 나오면.
1460, 70이 나온다니까 그래.
아이
야이씨.
안
아니라니까 이게.
에이, 없어.
나와, 진짜.
개머구리들이 안 되겠네 이거 지금.
리제로는 1300 한 80밖에 안 나와.
응, 맞아, 맞아, 맞아.
진짜?
리제로는.
그건 어제 들지 아닙니까
나
야이씨.
이게.
제일 많이, 1400도 안 나오는 거 많아.
리제로가 제일 차이가 많이 나.
말이 안 되는데.
그게 지금 데이터 보니까는 1400발, 1398 돼 있네.
맞아요, 맞아.
니가 잘못 산 거요, 당신이.
아,
에이, 데이터가 기록이 나와 있는데 뭐.
그 당시 잘못 샀다 이거. 그러니까 바로바로 씨발 뭐.
응, 아이, 또 우긴다.
신고해?
아니,
아니, 신고해?
<laughs>
어?
무조건 신고해야지. 야이 씨발. 마 기계 1500발 나가 개새끼야. 1500발 준다는데 왜 이거밖에 안 되노? 조작이라.
어?
아, 이유가 없어. 신고 무조건 해야 돼 그거는. 와, 열받는다 아침부터.
안 나와.
1400발 같으면 돈이 얼마고 차이가 나노? 4,000원이 차이가 난다 이가.
진짜 많이 나와봤자 1400, 1400.
그러니까 형님 내가 어저께 1500발 차이 난다 그랬다 얘가. 그거
4,000원 돈이 4만원 차이 난단 말이야. 아, 4,000원.
기계에 나온 그거하고 씨 실추록수하고.
예, 맞아요, 맞아.
지는 21,000발이라고 돼 있는데 씨 나는 쌓인 게 19,000.
400엔 차이, 400엔 차이가 4,000원 차이 나는 거 아이가 그래.
신고해?
<laughs> 형님 신고 좀 해주이소.
이거 무조건 프라자자.
<laughs> 어? 프라자 애기다.
프라자도 신고해라. 이 개새끼 <laughs> 신고, 이런 신고다. 신고하면 충분히 인마들이 후달리는 지금 작업이다. 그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오늘 페이스 1500 가고 한번 확인해 볼게요.
헤이슨이 막 1488발 나오지.
말도 안 되죠.
1490개 정도 나온다, 페이스는. 그래밖에 안 나온다. 그래 아닌데. 내가 알고 있기로는 1400 한 7, 80, 자, 7, 80 안 나와.
아니야. 안 나와.
8, 6, 50, 60 나오는데. 맞다니까. 와, 내 너무 띄엄띄엄 좀 생각하라, 오라가. 내가 뭐 구슬 많이 안 해서 내가 정확하게 이어서 우기지를 못하겠네. <laughs> 내가 구슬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우기지를 못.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오는데.
많이 나와. 1400개야.
말이 안 나오는데, 말이 안 되는데, 1400개 나온다는 거는.
아이, 말도 안 돼. 말이 안 돼. 뭐라나.
와, 나중에 진짜 오늘 확인해라. 확인해라. 오늘 회식은 어마무시한 저 이자카야가 있습니다. 그걸로 이야기해라. 아침에 나중에 아마 바로 지금 오락 시작할 때 바로 전화해서 이야기해라.
네, 알겠습니다.
자리에 없을 수 있으니까. <laughs> 그거 무조건 가야 된다. 어마무시한 집 발견했다. 와, 장난 아니더라. 장난 아니야.
성대씨, 우리 간데 있잖아. 이자카야.
완전 막 분위기가, 내 웬만하면 술을 안 먹는데 와, 술이 빡 땡기더라고.
우리 간데 있잖아. 이자카야. 우리 거기
참 좀
내 짝 동생빨이 하는데
밤늦게 다 가가지고.
저 멀리 떨어지대 있잖아.
볶음밥 먹고 하는데.
멀리 떨어지대.
아, 중국?
아, 아니.
이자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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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카야.
응?
중국집?
일본 가게인데 저쪽에 우리
아니, 아니. 사한가
시장통에 있는 거.
시장통 말고.
사한가 뭐 있잖아. 시한가 뭐 하는 이자카야.
아까 아줌마? 할머니?
아줌마, 아줌마.
할머니?
응, 응,
할머니, 할머니. 좋더라. 분위기 좋고 완전 예술이더라.
응. 어, 맛은 있더라.
도시.
어, 도시 그래, 도시.
형님 진짜 괜찮대, 그지? 가격도 싸고.
어, 가격도 그냥
오늘은 토시에서 먹방 촬영까지 오늘 조직했습니다. 구슬 몇 발 나오는 거 댓글 좀 달아주이소. 와, 믿지를 못하겠다. 1400개밖에 안 나온다는 거는 말이 안 된다.
나 1400개 나와.
내가 봤을 때는.
그건 나와. 그밖에.
얼마가 더 안 나오는 거 돈으로 좀 4,000원이 더 안 나온다는 말 아이가.
원래 1500개는 1500개면 6,000엔이지. 6,000엔.
그지?
맞나? 맞지? 6,000엔에 4,000원 더 안 나오면 몇 프로가 안 나오는 거고. 어?
근데 그 한 박스가 5,000원 치잖아. 그래서 옛날에 박스로 할 때.
그럼 거의 뭐 10% 좀 8%가 안 나온단 말인데. 알 뛰고 뭐 뛰고 뭐 뛰고 개새끼야 다 뛰고 알까지 1,400개밖에 안 나오면. 와, 여 존만한 이거 무조건 신고했네 이거는. 가게 그거 폐업이다 내가 봤을 때는.
신고해?
폐업.
그 증거, 형님 증거 자료는 그 데이터 다 올라가 있더라.
와. 네가 알을 잘못 산 거. 내가 봤을 때 네가 알을 잘못 산 거. <laughs>
아이, 다 그렇더라니까는. 다 봤다 지금.
응, 맞아, 맞아.
신고하기 귀찮아서 그래 지금.
그거 맞아. 그렇게 나오는 거 맞아.
내 것뿐만 아니고.
응, 맞아, 맞아. 이렇게 우긴다. 우리 셋 다 이렇게 만들 혼자서 우기면 나가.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거야. 신고하기 귀찮아가지고. 자기가 막
신고를 할 줄 모르네. <laughs> 존나게 신고하고 싶은데 신고하는 방법을 모른다. 119가 몇 번 전화해야 됩니까, 마마? 몇 번이야?
뭘, 빠친코, 그건 경찰하고 관계없어.
경찰서 신고하려면 몇 번 전화해야 돼? 아니 경찰 몇 번인데 그래 경찰 번호가 긴급 신고.
긴급신고?
일본에 911 이거야.
일본에?
뭔 1
911일걸?
어?
일본도?
그것도 모르나?
아니야.
우리는 경찰서 112 신고하잖아.
소방.
우리는 112 일본 경찰 몇 번에 신고하냐고.
우리는 그런 거 안 해봐서 모르지.
모르지.
아이씨. <laughs> 족같은.
한 번 해본 적이 없는데.
아이 그것도 모르나.
아, 몰라, 몰라. 안 해봐서 몰라.
아니 현지인들도 말아 몇 번에 전화하는 것도 모른다는 거 신고를 하는 것 자체는 뭐 머릿속에 없다 이 하더라 지금.
몰라. 없어, 없어. 일본 없어, 그럼.
와 알아 내가 그 신고를 만약 전화했다가 뭐지 뭐라 해야 되나. 빠친코 지금 조작됐어 조작 오래가시면서 프라자 하카다 하얗고 하얗고 이러면 되나 그냥. 형님 뭐라 이야기해야 되지? 일본말로 이야기해주고 적어주이소. 내가 바로 신고해야겠다. 안 되겠다. 씨발놈들.
나는 저것밖에 모른다. 전화번호 물어보는 거.
아니 와 아니 일본 현지인들이 지금 이렇다니까.
114밖에 몰라.
불합리할도 당해도 신고도 못한다. 신고 번호를 모르는데 어떻게 신고하노. 야, 내 사람 돌아보겠다. 진짜 아침부터 또 사람도 혈압 오르네.
아니, 그 빠친코하고 그 여기하고는 경찰하고 상관없는 거잖아.
아침부터 혈압이 상당히 오르네. 아니겠다.
빠친코 협회에다가 전화를 해야 되는데.
아이 경찰에 먼저 신고하고 마지막 옆에 신고해야지.
아니, 빠친코 무슨 사건인데 사건도 아닌데 뭐.
조작을 했잖아 지금. 알이 안 나온다 이가. 1500개라고 이 개새끼야. 너가 요 너그 책자에 적어놔놨고 뭐 때문에 1400밖에 안 나오면 뭔데? 뭐라 할 낀데 그만 뭐라 할 낀데. 아 우리가 못 조절 좀 했습니다. 뭐 그냥 그래 하는 거예요. 그래 할 거가. 우리가 못 조절 좀 하는 거 원래 못 조절 합니다. 오락 할 것 같으면 당연한 거지. 뭐 그런 거 신고합니까? 그래 녹음 딱 해놔면 이제 그거는 폐업이지. 맞다 이거 형님. 그지? 맞잖아. 저거 조작했다는 걸 시인했으니까. 빠친코 못 조작을 당연한 겁니다. 한국 분이라 잘 모르시네요. 와, 다 이래 조작해요. 우리만 조작하는 게 아니에요. 금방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와, 갑자기 존나 열받네. 뭐 이리 빨리 왔노? 뭐 이리, 뭔데?
벌써 다 왔어?
와, 슈퍼카가 씨발 타고 왔더만은 막, 와, 이거 뭐 40분밖에 안 걸리면 뭔데, 뭐 나리가. 뭐야, 도대체.
진짜 엄마야.
8시 56분이다.
와.
와, 씨.
원래 비 오는 날은 차가 많이 막히던데.
차도 많이 막혀서 차가 하나도 없네. 오사카로 오라가로 갔나, 전부 다. <laughs> 뭐야. 아, 골 때리네, 골 때려. 또 이런 또 상황이 발생하네. 또 너무 일찍 도착해보네. 와. 걔한테 아무 상관없다. 아무 상관없다. 일찍 올수록 좋다. 일찍 오는 까마귀가 배를 빨리 먹는다. 들어가 봅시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나가타 phase 1500의 주차장으로 진입하는 GUPTA TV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굽타 지정 주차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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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 이 개새끼야. 이 존만한 새끼. 이 봐라. 이 뭐야 정말 급하나. 하, 존나 새끼가 진짜 매너가 존나게 없네. 굽타 지정 주차장에 차를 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편안하시지 사장님들.
예.
안전벨트 안 매도 되겠지. 방황하지 마라. 봐라, 이 아들은 뭐 지가 뭐 어디에 가야 될지 방향을 못 잡고 있단 말이야. 우리는 뭐 내가 어디에 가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나 안 내릴 거야.
0.1도 신경을 안 쓴다.
차에 있어도 안 돼?
알아서 차에 내리라. 안 내려도 된다. 편안하게 드세요. 나의 지정 주차장에 딱 비가 있잖아. 담배도 한 대 피시고 편안하게 하고 싶은, 굽타하고 오시면 그냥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뭐 신경 쓰실 게 0.1도 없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화장실 가도 되고 담배를 피워도 되고, 경찰서 신고해도 된다.
경찰서 왜 신고를 해?
<laughs> 번호를 몰라가지고 신고를.
어우, 나 앉아있을래. 아우, 추워.
편안하게.
형님, 요래만 하면 된단다.
뭐라 얘기해야 되노?
プラザ駅パチンコ操作の疑いがあります。
프라자 빠친코 소시노. <laughs>
<laughs> 뭐야. 아, 나 진짜.
프라자 빠친코 의심이라 하면 안 되지. 안 오지. 조작을 당했습니다 해라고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조작이 있습니다라고 하면 된다. 있죠?
아, 조작, 맞네. 맞네. 아, 조작을 요라면 됐네. 요렇게 신고할 때 어떻게 하는지 요 일본 엄청 잘 들으세요. 마지막 들려드립니다. 어딨노? 어디 뭐 들려되노?
그 위에 왼쪽에 왼쪽 그거.
プラザ駅パチンコ操作の疑いがあります。
프라자 액지 빠친코 소사노 우타가 이가 아리마스 하야쿠 하야쿠 좆됐다 지금 하야쿠 하야쿠 요렇게 <laughs> 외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도착했고 취재해가지고 정확한 타마야의 그 더러운 행실을 아닐굽타 GUPTA TV에서 밝혀드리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